이거 이거 만들어서 옛날 사람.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학생대표 서찬희입니다. 제가 오늘 중고등부 학생들을 대신해서 감사인사, 감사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 챙겨주시고 모범이 되어주시고 다정하게 아껴주시는 성도님들과 목사님 그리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항상 좋은 길로 성장할 수 있게 노력해주시고 성도님들이 헌금해 주셔서 저희한테 장학금을 주신 것처럼 저희가 커서 나중에는 서로 도와주고 보탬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고 이익을 받으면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본받아 의미가 있는 곳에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를 친자식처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장학금 정말 소중하고 감사히 잘 사용하겠습니다. 아직 모자란 청소년이지만 성실한 교회 생활로 더욱 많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